Eu não 잘 나오나? 굵기가 얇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응? 어, 이거 아닌데? 두꺼운 것도 되네. 안 들어간다. <laughs> 오! 라온다 맛있는 냄새~ 완성 다멧 우. 음, 와, 너무 맛있는데? 어, 하나 둘셋위아 복숭아 오렌지 맛있어졌어. Thank <laughs> 하더니 두 컵다 했더니 두 장이었어? 와, <laughs> <으악! 웃음> 진짜 <웃음> 이게 아닌데? 어, 냄새는 맛있는 냄새는데 안돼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오. 真的、嗯。嗯